네, 안녕하세요. 알로하그린 김대영입니다. 저희 알로하그린은 수직정원을 디자인하고 제조하는 기업이고, 수직정원과 동시에 공간 디자인이라는 가치와 함께 대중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공간 디자인이라고 하면 실내 공간을 구성하고 있는 뭐 조명, 색감, 소재, 장식 이런 공간 디자인 요소들과 함께 수직 정원을 좀 더 가치 있고 좀 더 감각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어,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수직 정원은 말 그대로 수직의 벽면을 통해서 그림 액자를 걸듯이 하는 원예 장치입니다. 이 수직 정원은 미국이나 유럽 등에서 구십 년대부터 이미 보편화된 식물 원예 장치입니다. 국내에서는 아마도 수직 정원에 대한 보급이 좀 늦어진 것 같은데 가까운 일본에서도 이미 많이 활용되고 있는 원예 장치입니다. 이 수직 정원이 제공하는 가장 강력한 가치는 우선 저희 뒤에 벽면에 보시는 것처럼 다량의 공기정화 식물들을 어, 다양하게 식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기 중에 떠다니는 오염물질들을 가장 친환경적으로 해결할 수가 있죠. 그리고 알로하그린 수직정원이 제공하는 두 번째 가치는 바로 디자인에 있습니다. 국내에도 다양한 수직정원 업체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알로하그린은 디자인에 대한 가치를 매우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식물의 색이라든지 그리고 잎의 넓이, 잎의 구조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다 고려를 해서 식물이 모였을 때 그 자연의 느낌을 가장 강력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보여줄 수 있도록 많은 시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도 많은 고객들께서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아, 저희 알로하그린은 저희 현장에 오셔서 수직정원을 한번 만들어 볼 수도 있고, 뭐 걸어 보시기도 하고, 그리고 집으로 가져가시는 체험 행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도 집에서 저희 수직정원을 택배로 이제 키트를 받으시고 집에서 영상을 보시면서 어, 따라서 만들어 보시는 온라인 강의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공간은 가장 건강한 실내 환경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알로하그린의 수직 정원과 함께 가장 아름다운 공간을 함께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동네 공작소 목금토의 성창현입니다. 목금토는 우리 친누님하고 저하고 도자기 공부하고 연구하고 작품도 만들고 이런 공간이고요.
우리 어린이들이 흙을 좀 만지면서 흙의 느낌, 그런 거를 좀 느끼게 좀 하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퇴근 후에 들려셔가지고 도자기 체험을 하면서 나름대로 회사에서, 사회에서 가졌던 그런 스트레스를 이 공간에서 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모든 것들이 플라스틱으로 다 되어 있고, 어, 뭐 대량 생산되다 보니까 흙이라는 거를 별로 아이들이 접할 기회가 많이 없어요. 그리고 공방에서 어른들도 그렇고 어린이들도 그렇고 이제 흙의 체험을 좀, 흙의 촉감, 느낌 이런 거를 좀 가지고 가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공간에서 이제 오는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서 해야 될 게 많잖아요. 틀에 짜여 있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이 아니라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 만들고 싶은 것들, 그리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 마음껏 만들 수 있는 어떤 공간이었으면 좋겠고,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 회사 다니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 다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세상에 그냥 갇혀서 살고 있잖아요. 이게 목금토에서 만드는 작업이나 그림 그리는 거나 이거 가지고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와가지고 자기의 마음, 자기의 행복이 이제 최우선이다 라고 생각하고 마음껏 만들고 그림 그리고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봉산마을에서 낮에는 수제 양갱과 커피, 밤에는 칵테일과 여러 가지 주류들을 함께 판매하고 있는 청마가옥입니다. 어, 낮에 저희가 수제 양갱을 선택한 이유는요, 마을이 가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나 어, 지역성, 어른들이 많이 계시기도 하고, 그리고 양갱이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이미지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직접 만드는 양갱을 판매하게 됐고요. 밤에 판매하는 칵테일 같은 경우는 봉산 올드패션드라든지 업타운 블루, 해무 같은 마을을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칵테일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뭐 저희가 만들어 드리기도 하지만 고객님들이 직접 만들어 드실 수 있는 키트까지 제공해 드리는 체험까지 가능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희가 청마가옥이라는 이름을 짓게 된 이유는요, 부산의 어떤 영도의 푸른 바다, 그리고 과거에 말을 많이 키웠던 영도의 이야기, 그리고 오랫동안 여기 사람들이 살았던 가옥, 그 의미를 다 담아서 청마가옥이라고 지었습니다. 어, 이곳이 오랫동안 버려진 폐가였는데요. 저희가 직접 인테리어하고 뭐 시공도 하면서 그래도 최대한 이곳이 가진 이야기를 좀 남겨두고 싶어서 나무로 된 창문이라든지 그리고 벽의 질감 같은 거, 그리고 예전에 사시던 분들이 가지고 계시던 그릇이나 집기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최대한 활용해서 소품이나 인테리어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칵테일의 매력이라고 하면 음, 자신의 주량껏 그리고 취향껏 오늘의 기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찾아서 마실 수 있는 음료라는 점이 가장 칵테일이 가진 큰 매력이고요. 그런 칵테일을 통해서 저희는 건전하고 뭐 건강하고 책임감 있는 음주 문화가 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음주라고 생각하시면 보통 부정적인 어떤 이미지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음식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거 그리고 먹을 수 있을 만큼 자기 취향에 따라서 찾아 마실 수 있는 그런 주류에 대한 스펙트럼을 넓히시면 언제 어디서나 자기의 기분이나 취향에 따라서 건강한 음주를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청마가옥에 오셔서 기분이나 취향, 주량에 맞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